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을로 탁발을 나가셨습니다. 그 마을엔 부유하고 자존심이 강한 브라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나는 높은 계급 출신이고 가난한 사문들은 나보다 열등하다. 그날도 그는 고개를 뻣뻣이 들고 부처님 일행을 향해 말했습니다. 너희 같은 사문에게 내가 어찌 공양을 하겠느냐. 나는 귀족이다. 내 공양은 걸맞은 귀족에게만 준다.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어도 마음이 교만하면 천한 것이고, 비록 낮은 자리에 있어도 마음이 겸손하면 귀한 것이다. 강은 낮은 곳으로 흐르기에 모든 것을 품고, 겸손한 마음은 세상의 미움을 담아내고도 스스로를 해치지 않는다. 주위 사람들은 그 말에 감동했고, 브라만도 얼굴이 붉어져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잠시 후 마을의 한 가난한 여인이 작은 보리떡 하나를 가져와 부처님께 정성스레 공양드렸습니다. 부처님은 그 공양을 받고 합장하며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 없이 주는 마음, 지위나 재물보다 중요한 건 그 마음의 향기이다. 작은 떡 하나에도 정성과 겸손이 담겨 있다면 그 공양은 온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다른 사람을 위해 켠 등불이 가장 먼저 밝혀지는 곳은 바로 내 앞입니다. 남을 위해 밝힌 작은 불빛이 내 마음속 어둠을 먼저 걷어가듯 오늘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등불 하나 켜보세요. 부처님 오신 날 내 마음에 자비의 등불 하나 밝혀 세상의 소중한 빛이 되시길 바랍니다.